자, 오늘 아침에도 찜통 더위 같아요. 어제 저녁에는 어쩔 수 없이 아 이렇게 더운 날은 없었는데 우리 오총사들이 에어컨 방에서 또 할아버지하고 잠들어 버렸어요. 그래서 또 새벽 이렇게 일찍 나와서 어, 이 나무들을 또 매일 줘야지, 매일 주지 않으면은 예, 그냥 큰일 납니다. 이렇게. 응? 아, 이 꽃은 전번에 내가 얘기했던가요? 계속 이게 저 한 두사, 두 달 가까이 계속 피는 것 같아요, 이게. 예, 피고 지고 피고 지고. 어, 이게 하루꽃이라고 하는데 이건 하루가 아니라 이 꽃도 굉장히 오래 피고, 그래서 이렇게 우리 호빵 에, 집 하우스 옆에다가 이렇게 앵두나무도 이렇게 해놨습니다. 음, 그리고 수영은 또 이제 어제 물을 지금 계속 빼고 있습니다. 저 나무는 죽었잖아요. 벌써 이것도요. 하도 더우니까 잘라주고 잘라주고 해도 어, 죽었다라는 얘기죠. 어. 요에는 또 새파랗게 하고, 날씨가 덥다 보니까 허허 이파리가 이게 타, 탔어요. 탔어. 어? 예, 시청자 여러분들이 너무 어? 어, 덥다라는 것을 느끼실 겁니다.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물을 줍니다. 그래서 오늘은 또 영상을 예, 맨날 또 우리 호빵 가족들만 찍으니 이렇게 예, 이렇게 텃밭 텃밭 저쪽으로 이제 이 뒤쪽이죠. 이렇게 고추나무 내나무가 이렇게 있고, 또 이렇게 안에 이렇게 당귀하고 뭐가 이제 이렇게 하고 있고, 이게 이제 조팝 나온 거예요. 싹 내가 전지를 또 했습니다. 이게 너무 예뻤, 예뻤었잖아요. 예, 이렇게 하고 저쪽에 어? 너무 덥다 보니까 아이고 장난이 아닙니다. 이렇게 어? 이제 물을 빼고 이렇게 또 이제 예, 물 주는데도 이게 한참 걸려요. 예, 내가 이제 나무를 시, 심었잖아요. 예, 올해 이제 나무, 꽃나무를 내가 이제 이렇게 또 우리 호빵 가족들을 위해서 어, 이렇게 예. 저희들은 이제 아침에 시원하니까 저렇게 저기 또 이불 빨래도 하고 어, 지금 바쁩니다. 바빠. 어? 어, 이게 배롱나무라고 했는데, 어, 시청자 여러분, 어, 잠깐만요. 응, 어, 호스를 잠깐 놔두고, 오, 이거 물 줄라다 보니까, 응? 어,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. 이렇게. 예? 시청자 여러분, 이거 봐보세요. 어, 예쁘잖아요. 이게 또 이제, 아, 초가을까지 핀다고 하더라고, 이게. 아, 이게, 오, 이게 빨간 꽃이 피고, 여기 또 하얀 꽃도 이게 있네, 이게. 희한하네. 아, 시청자 여러분, 요, 요것도 배롱나무라고, 어, 이걸 좀 전번에 또 비싸게 줬는데, 아, 이거 멋있게 자라고 있습니다. 응? 그리고 이것은 이제 전번에 이제 보여드렸던 장미, 예, 이쪽으로 이제 또 물을 줘야 되겠죠. 아이고, 이쪽에도 이제 물을 좀 줘야 되겠네요. 아이고, 이거 봐보세요. 내가 커가는 꽃 피는 과정을 또 이걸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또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. 이제 어, 햇빛이 지금 나고 있습니다. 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. 아하. 예, 내년에는 이제 이렇게 호빵 가족력 이제 숲이 우거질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여기저기 이제 시원, 시원하겠죠. 저기 또 별방이가 저거 올라가 있습니다. 저 아침에. 자, 잠깐 기다리세요. 장미꽃으로 이제 이렇게 울타리 있는 대로 또 내년에는, 아, 저 빨간 또 장미꽃이 이렇게, 예, 피고, 어. 아이고, 밖에는 이제 조리로 물을 줘야 될 것 같아요. 어허, 이게 나 깜짝 놀랐네요. 어제도 한두 개 피었는 것 같은데, 에, 오늘 아침에 이제 봤습니다. 아이고. 자, 이렇게 해서, 어, 이, 어, 저 뭉구루 있잖아요. 전번에 이렇게, 응? 그걸 최초로 심기기, 심기기 시작해가지고, 어, 사이사이에 철쭉나무가 이렇게 있고, 어, 그 뒤에 이제 응달이 막 가려집니다. 이렇게. 넝쿨나무가 이렇게. 아, 날씨는 더운데, 예, 이렇게, 어, 호빵이 아빠가 지금, 어, 물을 안 주면은요, 어, 옆 잔디도 이렇게 좀 빨갛게 타잖아요. 이렇게. 한쪽에. 어, 물을 자주 줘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. 아, 이제 대문 앞에 와서 이제 물을 좀 주려고 합니다. 예. 이렇게 이제, 이렇게 메리골드 그러고 또 전번에 이제 이렇게 꽃이 있고, 아, 이렇게 이제 물을 또 줘봅니다. 이게 시청자 여러분 뭔 줄 아십니까? 예, 이게 이제 한번 피면은 나중에 영상을 한번 올릴게요. 시청자 여러분, 그 목화, 아, 아시죠? 이게 목화 나무예요. 한 나무를 세, 에, 뭐지? 씨앗을 뿌렸는데, 아, 열 개인가 뿌렸는가? 아무튼 한 개밖에 안 살았어요. 이러면은 이게 이제 목화꽃이 나중에, 에, 하얗게 되죠. 그러면 그게 이제 솜뭉치가 되는 거예요. 예.
아, 별방아, 너는 또 왜 할아버지, 어, 메리골드 이제 꽃이 이쪽부터 피어갑니다. 요걸 갖다가 메리골드가 그 전에 내가 영상을 옮겼지만은, 올렸지만은, 요거를 이제 아침에 내가 세 개씩 따가지고 그냥 차에 먹습니다. 이렇게. 예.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또, 어, 이쪽으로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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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어, 뭐 탱자나무도 있고, 뭐 이렇게 쭉쭉쭉쭉쭉 메리골드 다 있고, 이거 포도, 포도 머루나무 있고, 포도나무 있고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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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아, 이렇게. 아침에 또 이제 우리 별빵이, 달빵이 또 영상도 찍을 겸 저 찐빵이도 쫙 지금 나와 있습니다. 이제 여러분들을 찍으려는 게 아니라 이 대문 앞에 에, 이렇게 어? 아빠 할아버지가 이렇게 자랑을 해놓은 거예요. 어, 그래서 저거 타워는 이제 연구를 제가 합니다. 예, 그래서 저 어, 색깔이 나갈까봐 아, 어, 네, 큰 그 오리털로 덮어놨습니다. 또 시청자 여러분들이 또 걱정을 하고 나도 걱정이 됩니다. 또 비가 오면은 또 어떻게 할 건가? 에, 미리 지금은 비가 안 오니까 아, 지금 생각 중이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또 이렇게 응? 에, 아, 장미꽃. 자, 봐보세요. 아까 그 보여드렸던 앞에가 이제 장미꽃이 이제 이렇게 올라오면은, 에, 장미, 이 꽃이 영국 장미라고 하더라고요. 어, 저렇게 하얀 게 피고 여기 네 군데 있는데 내년에 이렇게 쫙 퍼지면 너무 예쁘겠죠? 시청자 여러분. 그 뒤에 이제 그 배롱나무, 옛날에 저것보다 쌀밥낭구라겠나. 아무튼, 어, 아이고, 이제 해가 올라옵니다. 이 정도 해가지고, 에, 오늘 아침에는 영상을, 에, 우리 집을 좀, 어, 하단을 소개해주고 나무를 소개를 해드렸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